내 차라리 하루라도 계를 지키다 죽을지언정 계율을 어기고 백년 살기를 바라지 않는다. 신라시대 불교가 국교로 자리하는 데 크게 기여한 자장율사에게 계율은 목숨이었다. 한시라도 멈추지 않고 흘러야 하는 폭포처럼, 사시사철 푸르른 소나무처럼 살아온 수행자의 굳건한 마음이 남아있는 암자 자장암. 온 삼라만상의 시름마저도 품어안는 암자는 발길이 닿는 걸음마다 수행자의 마음으로 돌아가라, 하심하라 이르는 듯하다. 나무 하나 풀 한 포기 우리가 발을 딛고선 이 세상에 어느 것 하나 청정한 마음을 품지 않은 것이 없으니 마음을 열면 누구나 벗이 되고 더불어 사는 삶이 된다. 어떠한 더러움에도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벼처럼 세속에도 청정함을 잃지 않는 참다운 깨달음의 길, 자장암에는 만물이 여래가 되는 감로수가 흐른다. 가을이 무르익으면 새하얀 메밀꽃이 물결처럼 출렁이고 중생들은 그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다. 꾸밈없는 자연이 예술이자 곧 불법이 되는 순간이다. 아무리 바람에 흔들려도 메밀꽃은 그 자리에 기어코 결실을 맺고, 아무리 망상에 흔들려도 내 안의 불성은 흔들림이 없으니 자연이 설하고 인간이 듣는 이 자리가 바로 설법의 자리인 것이다. 자장암이 안겨있는 영축산은 자장율사가 통도사를 건립할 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설했다는 인도의 영축산과 닮아 붙여진 이름이다. 산자락 곳곳 노송이 어우러져 비경을 이루고 그 사이 영축산을 굽이쳐 흘러내리는 자장동천은 아름다운 통도 팔경 중 제사경으로 꼽힌다.
자장암은 사시사철 늘 푸른 소나무와 깨끗한 물을 마주하며 천년이 넘게 가부좌를 틀고 앉아있다. 위치로 보나 의미로 보나 자장암은 백팔 번뇌를 잊게 하는 암자다. 백팔 번뇌는 중생의 번뇌를 백여덟 가지로 분류한 것을 말한다. 봄에는 불두화, 여름에는 수국이 주변에 피어나고 작은 석탑들이 깨달음의 이정표가 되어주는 백팔 계단은 그 이름처럼 계단의 숫자가 백여덟 개로 이루어져 있다. 계단을 오를수록 망상은 사라지고 마음은 가벼워지며 계단 끝 자연석으로 만들어진 입석을 지날 때면 고개가 절로 숙여지니 누구나 겸손과 하심의 마음을 깨닫게 된다. 그러니 자장암을 이루는 모든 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깨달음의 설법인 셈이다. 자장율사는 인도의 영축산과 닮은 이곳이 영지임을 한눈에 알아봤다. 그리고 통도사를 세우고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게 된다. 마찬가지로 자장율사가 신라 진평왕 때 창건한 이 자장암은 통도사를 세우기 전 스님이 머물던 기도처였다. 자장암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전각은 관음전이다. 부처님께서는 돌 하나, 풀 한 포기에도 불성이 깃들어 있다 하셨다. 자장암은 나무 하나, 바위 하나가 그대로 도량이 되고 법당이 된다.
관음전은 전각을 지을 당시부터 터에 있던 바위를 깨지 않고 그대로 지었다. 세상 모든 중생의 음성을 듣는다 하여 관세음이라 불리는 이 전각의 주인은 자비로 중생의 괴로움을 구제하는 보살로 지장보살, 문수보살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구름이 흘러간다. 그 흐르는 구름에 집착과 번뇌, 망상을 실어보낸다. 온 산이 어둠에 잠들기 시작하면 일망무제의 바다 같은 영축산에 자장암이 영혼의 등불처럼 빛난다. 누군가에게는 휴식의 밤이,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기도의 밤이 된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것은 자장암에서 새어나오는 불빛만이 아니라 눈 밝은 구도자의 염원일지도 모른다.
불타야르 연무진삼보 대자대비 수하승리 명운가 비륙 원공복계 재중생 자타일시 삼불도 아제 아제 바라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몸을 낮춘 영축산 너머로 무명의 어둠이 몰려들면 마음을 어지럽히는 시름도 깊은 잠에 빠진다. 자연에서는 모든 것이 공평하고 마음을 열면 깨달음도 벗도 얻을 수 있다.
신라시대 자장율사가 움집을 짓고 수도했던 자리를 자장방이라 불렀다 한다. 스님 입적 후에는 제자들이 수도하던 곳으로 중창과 중건을 반복하며 암자의 모습은 변했지만 그 가르침만큼은 여전히 그대로 전해진다. 관음전 뒤에 자리한 삼 층 석탑은 거대한 바위 자체를 기단으로 하고 있다. 신라시대 것으로 추정되는데 본래는 탑신부만 남아있던 것에 기단부를 다시 조성해 복원한 것이다. 이 거대한 바위에는 자장율사와 관련된 재미있는 전설이 전해진다. 이곳에서 기도하던 스님은 커다란 바위 밑 석간수에서 금빛을 띤 개구리를 발견했고 손가락으로 바위를 뚫어 그곳에서 살게 했다고 한다. 개구리의 이름을 금화라 지어주고 자장암을 수호하고 계율을 수호하라 이르렀는데 통도사 스님들은 이 개구리를 금화보살이라 칭했으며 이 굴 또한 금화굴이라 이름했다. 신기한 것은 지금도 이 금화굴에서 이곳에 살고 있다는 금개구리가 모습을 드러내는데 마음이 맑은 사람만이 이곳에서 금화보살을 친견할 수 있다고 전해진다. 지금도 금화보살을 친견하려는 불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 꼭 부처님이라도 친견하려는 듯 마음만큼은 진실되다. 자장율사는 수행자로서 약속을 엄하게 실천해 보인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가 이곳 움막에서 수도하던 때 선덕여왕이 국사를 맡아줄 것을 청했다고 한다. 그의 자장율사는 서릿발 같은 말로 거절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하루 동안 계율을 지키다 죽을지언정 계율을 어기고 백년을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었다. 그렇게 국사 요청을 거절하고 자장폭포로 달려가 귀를 씻었다고 하는데 이곳엔 세이석이란 글씨가 새겨져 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지만 이 글자가 자장율사의 친필이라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영축산의 품에 안긴 자장암은 조금만 눈을 돌려도 비경을 만나게 된다. 특히 암자 주변으로 곧게 치솟은 소나무는 자장율사의 곧은 수행 정신을 꼭 닮았다. 자장암의 거대한 바위는 누군가의 염원을 담아 부처의 형상을 띠고 있다. 고종 삼십삼 년 천팔백구십육 년에 조성된 아미타 여래 삼존상은 사각으로 다듬어 중앙엔 아미타불 좌상을 부드럽고 입체적으로 암각해 놓았다. 마애불의 자연스러운 곡선미가 살아있는 장삼자락과 수인은 부처님을 친견하는 듯 사실적이기까지 하다. 자장암의 마애불은 삼존불로 왼쪽에는 대세지보살 입상을, 오른쪽엔 관세음보살을 매우 섬세하게 새겨놓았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중생을 극락으로 인도한다면 관세음보살은 자비의 문으로, 대세지보살은 지혜의 문으로 중생을 제도한다. 특이한 것은 이 마애불의 크기가 무려 사 미터로 주변의 법당 건물들이 마애불보다 시선이 낮은 편이라 묘한 안정감을 선사한다는 것이다. 홀로 걷는 구도의 길, 천년의 자장율사가 그랬듯 납자는 오늘도 외로이 깨달음을 갈구한다. 어찌 수행의 방법이 좌선뿐이랴 마음속에 숨어있는 불성을 찾듯이 절마당의 비질로 결을 새기는 것 또한 수행의 방편이다. 자고로 수행이란 마음을 닦는 것이 아니겠는가. 절마당에 떨어진 낙엽을 쓸어내듯 마음에 내려앉은 삿된 먼지를 비질과 함께 쓸어내리는 것이다. 자장암은 동물의 형상을 띤 바위가 세 개 존재한다. 숲속에서 포효하는 호랑이의 형상을 한 바위부터 마애불 위에는 코끼리를 닮은 바위까지. 자장암에 이르면 바위도 비로소 이름을 얻게 된다. 거북 바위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관음전은 자연 바위와 전각이 어우러져 거대한 거북의 형상을 띠고 있다. 거북의 몸통 부분을 바닥돌 삼아 앞쪽 꼬리에 해당하는 부분을 그대로 살려놓았고, 법당을 가로질러 뒤편에는 거북이 고개를 내밀고 있다. 암자는 그렇게 있는 그대로 자연을 끌어안고 자연과 하나가 됐다. 자장암은 입구에서부터 자장전과 수세전, 마애불과 관음전으로 이어져 있는 길다란 구조의 가람이다. 관음전과 마애불 옆에는 수세전이 자리하고 있다. 이 전각은 본래 칠성각이라 불리는 전각으로 칠성신을 모시는 곳이었다. 칠성신은 인간의 수명과 길흉화복을 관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이하게도 자장암에는 부처님을 모시고 있다. 전각의 이름이야 어떠하든 깨달음을 향한 신심 어린 마음은 간절하니 그 기도 또한 진실됨은 말하지 않아도 알 것이다. 자장전은 이름처럼 자장율사의 진영을 모시는 전각으로 산령각과 한 지붕을 이고 있다. 자장율사가 그토록 강조했던 더불어 사는 삶이 바로 이 전각이 아니겠는가. 지붕 하나에 각각의 현판을 달고 있지만 내부는 하나의 전각이나 다름없다. 자장율사와 산신, 나란히 앉은 두 성인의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화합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자연에 어우러져 자연을 벗삼아 두 개의 시대를 하나의 석탑으로 완성한 것처럼 우리네 인생 또한 이렇게 인과 연으로 얽히고 설켜 어우러져 살아간다.
우리는 무엇을 꿈꾸는가? 우리는 어디에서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일체 만법의 큰 이치는 언제쯤 알 수 있을까? 깨달음을 향한 갈증이 있는 곳에 그 길 또한 있으니 먼 길을 헤맬 필요가 없다. 우리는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발심하는 순간 정각을 이룬다 했으니 내가 부처임을 깨닫고 부처로 사는 순간 나의 삶은 부처의 삶이 된다.
아바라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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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짙어지야 바로기 제바라야 다바 남무 유주무조본.
금개구리는 어쩌면 자장율사의 화신일지도 모른다. 스님들이 수도를 잘 하는지, 계율은 잘 지키는지, 중생들이 일심으로 기도하는지 지켜보는 것이다. 보살계를 받고 자비행을 발원하는 것 역시 이 생에서 보살로 살겠다는 원력이자 다짐이다. 부처로 살아가는 것이 곧 이 땅을 불국토로 만드는 것임을 모르지 않으니 중요한 것은 발원하고 실천하는 일이다. 소나무는 재가 얼마나 높은 곳에 있는지 재지 않고 오직 하늘만 보며 가지를 뻗는다. 깨달음을 향해 걸어가야 하는 멀고 먼 길. 한번 마음을 먹었다면 보살행을 약속한 것이요. 삶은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켜가는 과정이다. 자장율사가 백 년의 삶을 내던지고 계율을 지키는 단 하루의 삶을 선택한 것은 깨달음은 먼 곳에 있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불성을 찾는 것임을 모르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아직도 삶을 흘려보내고 있는가? 단 하루라도 부처가 되어보라. 진정한 행복이 그토록 꿈꾸던 불국토가 내 발밑에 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니.